청년위원장 선거도 있나 봐요. 두 사람 운세 볼게요. 누구누구 후보인지 모르겠는데 모경종, 구본기 이런 사람들이 나오나 봐요. 모경종 먼저 볼게요. 청년위원장이 모경종이 청년위원장이 된다. 어, 이 사람 운세 좋으네요. 아, 이 사람 운세 되게 좋으네. 누군가가 뒤에서 공격 조금 하는 거 빼고는 이 사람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물론 구본기라는 사람도 봐야 되겠지만 제가 구본기라는 사람도 볼게요. 이번에 구본기. 이 사람이 청년위원장이 된다. 어, 구본기도 운세가 나쁘지 않네. 둘 다 운세가 좋으네요. 이거는 누구지? 이 사람은? 구본기가 당선된다. 아, 이 사람 안 돼요. 어떤 진실이 터져나오는 바람에 안 돼요. 어떤 좋지 않은 과거의 비밀이라든지 어떤 진실이 펑 하고 터져나와서 되려고 하는 순간에 그냥 이렇게 운세가 확 하고 꺾어져요. 아마 모경종이라는 사람이 청년위원장이 될 확률이 훨씬, 뭐 훨씬보다도 높아요. 높고 이 구본기라는 사람은 괜찮게 흘러가다가 진실 터져나오고 비밀이 펑 하고 나와서 꺾어져요. 그래서 아마 안 될 거예요. 이번에는 이준석 운세 좀 볼게요, 제가. 이준석도 의원 자리 뺏길 거예요, 아마 앞으로. 제가 볼 때.
이게 그냥 넘어가겠어요? 그때 한번 봤, 봤을 때는 그렇게 나쁘게 나왔던 것 같지는 않아요. 이준석도 자리 뺏기기 쉬워요. 이준석도 어, 앞으로 근데 비밀이 더 큰 게 더 터져 나와요. 자기의 소원을 이루었지만, 원하던 것은 이루었지만 앞으로 그것 때문에 어, 주저앉게 되는, 그리고 굉장히 실망하게 되고 뺏기게 되고 좀 처참한 걸 느끼게 되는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져요. 앞으로는 의원 생활하기도 힘들어져요. 그리고 운세가 교활한 짓을 하고 새치 혀로, 얘도 보면은 그런 식으로 여태 해온 거예요. 나이도 어린 게. 벌써부터 범죄 저지르고 제이의 오세훈 과예요. 얘도. 나이도 어린 게 벌써 배운 게 요딴 짓만 배우고 정석으로 뭔가 힘들어서 차곡차곡 올라갈 생각을 안 하고 요렇게 하다가 국짐의 모습을 보세요. 다 이런 인간들이에요. 전부 다. 거기서 건질 인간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다 그런 것들이에요. 조금 제정신 가진 거 하고 들춰보면 거기도 썩어 있어요. 완전히 엄청 썩어 있냐, 좀 덜 썩어 있냐, 이 정도 차이지 너무 많이 썩어 있어요. 국짐은 해체 정도가 아니라 그냥 없어져야 돼요. 그 의원들이 다 없어져야 돼요. 누군가가 새로 만들어야 돼요. 당을. 그냥 사라져야 돼요. 그리고 아마도 자리를 내려가든지 자리를 잃게 되든지 그렇게 될 거예요. 굉장히 큰 비밀 터져나와요. 그리고 누군가가 도와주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손을 잡고 둘이서 샥샥샥샥 이렇게 하려던 것들이 비밀이 터져나오는, 그 바람에 다 뺏기게 돼요. 뺏기고 잃게 되고 어마어마하게 시끄러워져요. 그것 때문에 공격도 굉장히 많이 받아요. 많이 받게 되고 그것 때문에 자기 갈 길을 잃어버리고 방황을 하게 되고 그냥 마음이 처참해지는 그런 리딩이에요. 이거는. 이준석이 자기 자리를 지킬 수 있을까 한번 볼게요. 의원직을 지킬 수 있다.
아, 의원직 못 지켜요. 의원직 지키지 못하고 도와주는 사람이 있는데도 끝나요. 정치 생명이 거의 끝날 수도 있어요. 이준석도. 완전히 골로 가네요, 다들. 결국은 이재명이 당선이 됐으면, 이게 불행한 얘기지만 이준석이 당선이 됐으면 이런 것들이 다 묻히고 또 쉬쉬쉬쉬 하면서 넘어갔을 거예요. 이준석이 당, 아니, 이재명 대표가 당선이 안 되고 윤한홍이가 대통령이 되면서 국짐 쪽이 얼마나 썩어 있고 우리 사회가 얼마나 오염되어 있고 정치계가 얼마나 더러워, 더럽고 오, 물들어 있고 오, 이게 오염수로 가득 차 있는가를 국민들이 다 보게 되는 거예요. 이런 경험을 하면서 배우는 게 없고 느끼는 게 없고 그냥 덤덤하게 뭐 그럴 수도 있지라고 넘어간다 보면 사회는 정화가 되질 않아요. 계속 더럽게 되고 나중에는 아르헨티나나 브라질이나 이런 나라들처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라는 그냥 기강이 무너지고 나라 자체가 그냥 쓰러지는 거예요. 자기 자리 못 지켜요. 천하람도 한번 볼게요. 천하람 운세도 볼게요. 한 번씩만 읽는 거예요. 나중에 어차피 또 읽어드릴 거니까. 천하람은 숨어서 아예 나오지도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부끄러움을 아는 인간은 최소한 그래도 숨어 있는 거예요. 그렇게. 뻔뻔하게 나와서 설치면서 김명신처럼 부끄러움도 없고 수치심도 없고 낯짝이 두껍다 두껍다 나는 저렇게 철판을 깔고 뭉개는 인간은 처음 봤어요. 저건 인간도 아니에요. 제가 사이코패스라 그랬잖아요. 정신병 있다고 쟤. 정신병자예요. 정상인으로 보면 안 돼요. 천하람도 지금 아 천하람도 자리 못 지킬 것 같은데 굉장히 큰 진실 드러나와요. 잠깐은 머뭇머뭇하고 있을 수 있는데 천하람도 자리 뺏길 거예요. 국회의원 자리 지킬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사람들로부터 어마어마한 공격을 받아요. 천하람도. 그런데 아무것도 못해요. 아무런 대응도 못하고 아무런 말도 못하게 돼요. 해외에 얘도 나간단 말이에요. 천하람도. 자기 뜻대로 새로운 일을 하긴 했지만 결국은 참담한 그런 일들이 생길 거예요. 뺏기게 되거나 손실이 오거나 또 뭔가 어, 앞으로 결정을, 대결정을 내려야 되는 일이 생기는데 그 결정을 내리질 못해요. 한동안 좀 꽉 이렇게 난처한 입장으로 계속 가요. 이건 명태균이에요. 명태균 King of Pentacles잖아요. 이 카드는 굉장히 많아요. 제가 리딩을 해보니까. 이게 이만희도 이 카드고 천공도 King of Pentacles고 건진도 이 카드고 건진, 천공, 이, 어, 전광훈도 이 카드예요. 그리고 명태균. 전 이 카드가 나서 천공, 천공도 이 카드예요. 특징이 뭐예요? 그자들의 특징이. 돈, 돈에 미친 인간들이잖아요. 돈에 미친 인간들. 그리고 꼼짝없이 어, 자기가 뜻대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게 돼요. 앞으로. 꼼짝없이 묶이게 돼요. 묶이게 되고 천하람 역시도 이 상황을 너무너무 벗어나고 싶어 해요. 잠도 못 자고 두려워하는 그런 시간들이 찾아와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뭔가 자축을 하는 일이 좀 생기거든요. 갑자기. 그러다가 다시 상황이 쫓겨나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 사람은, 천하람은 자리 지키기 힘들 거예요. 예스노로 한번 볼게요. 천하람이 국회의원 자리 지킬 수 있다. 아, 저, 저 국짐에서 쫓겨나야 되는데. 국짐 이십칠 명 다 김두관도 역, 약간 엮, 어, 엮여 있고, 엮여 있다는 것보다 아마, 어, 안 되는 쪽으로 엮여 있을 수도 있어요. 나경원도 엮여 있다고 그러는 거 보니까. 천하람이 국회의원 자리 지킨다.
어, 아마도 짧게는 벗어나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무사하게 지나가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런데 진실이 갑자기 터져나오면서 자리를 잃게 돼요. 천하람도 끝이네요. 아, 얘네들보다도 국짐이 끝나야 되는데, 아니야, 김어준, 저기, 이준석은 끝나야 돼요. 저런 인간은 정치하면 안 돼요. 여기까지 어, 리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